있나? 나는 밤마다 올라가.
음,
밤 12시 넘어서 올라가서 갔다가 내려온다고. 그러니까 120억 광년을 1초에 간다고. 1초에 30만 킬로를 오버하는 빛의 속도로 120억 년. 힘 세게 줘. 부처님.
음.
힘이 없어. 힘이 빠져버리지.
네, 허경영.
이거 뗄 수 있는 사람이 있나?
안 떨어지네.
안 떨어지지.
이 세상에 없어요.
이 세상에 이런 힘은 없단 말이야. 근데 그걸 마음속으로 해도 똑같아.
음,
지금 우주 와이파이가 내 눈에는 보여. 120억 광년에서 이 빛이 와가지고 여기 꽂혔어. 꽂혔단 말이야.
네.
이게 와이파이가 들어가는 곳이야.
네.
어릴 때 볼록볼록한데 그것이거든.
네.
이 우주 와이파이가 일로 교신을 하고 있어.
어,
음.
뭐 가운데를 100회를 막아요. 됐어. 자, 허경영 해봐.
허경영.
힘이 있어 없어? 힘이 있어 없어?
없는데.
없지?
네.
부처님.
부처님.
<laughs>
아,
그냥 떨어지네.
아니, 그냥 떨어져. 이 학생들은 거짓말 안 해.
맞아요.
어린애들.
얼마나 순수한데.
자, 허경영.
허경영!
이거 이거 뗄 사람이 있어 없어?
어, 안 떨어져. 없어요.
안 떨어지네.
안 떨어지지.
와,
슈퍼 에너지가 왔단 말이야. 머리를 막아봐. 와이파이를 차단시키 방철. 슈퍼맨이 되는 거야. 불을 떼면.
네.
그러면서 건강해져 버려. 그래서 수명이 보통 100년 정도 늘어나.
어,
잘 때 허경영하고 아침까지 자버리면 다른 말을 안 하잖아.
네.
그러면 시간이 거꾸로 가.
음,
어,
점점 늙은 사람이 젊어져. 타임머신이 돼 일어나는 거야. 이런 걸 이제 사서 책상 앞에 놔놓으면 그냥 공부가 슈퍼맨으로 되는 거야.
음.
아, 졸리거나 뭐 피곤하고 이런 게 없어. 일절. <laughs> 어때?
너무 영광입니다.
그렇지. 그럼 학생이 내 백회를 이제 이런 걸 배웠지.
좋은 거 알아.
맞아요.
그럼 여러분은 공부할 때 백회를 여러분.
아,
허경영이 한 다음에 공부를 해.
허경영. 아,
허경영.
그럼 몸이 강철이야.
바로.
근데 여러분들은 굉장히 어리석어요. 과학이 단 줄 알아. 이상한 것은 이 학생이 얼마나 오리오리해.
맞아요.
힘이 없잖아.
맞아요.
몸이 약하잖아.
안 떨어져.
그래도 허경영이 했을 때는 강철이 돼.
맞아요.
음, 맞아.
슈퍼맨이 되는 점수가 잘 나와.
네.
허경영이를 머릿속에 넣고. 알았지?
네.
오케이.
네. 이만 다시 질문하겠습니다.
아, 그래, 지금.
남강고등학교 신문부 허경영 씨 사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신부에 걸어두겠습니다.
아주 잘 돼.